지난 삼월 A 씨는 충남 부여군 모교를 방문했다가 술을 마시고 근처 무인텔에 혼자 투숙했습니다. 만취해 잠이 들었는데 누군가 방에 침입해 A 씨에게 성범죄를 저질렀습니다.
갑자기 어떤 남자가 불도 꺼져 있는 상태에서 껴안아서 놀라서 깨게 되었고, 죽임을 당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 자는 척하고,
남자가 방을 나가자마자 A 씨는 바로 경찰에 성범죄 사실을 신고했습니다. 경찰이 범인을 긴급 체포했는데 다름 아닌 무인텔 업주였습니다. 재판에 넘겨진 업주에게 법원은 징역 육 년을 선고하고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사십 시간 이수를 명령했습니다. 죄질이 매우 나쁘고 피해자가 극심한 충격에 고통받고 있는데도 납득하기 어려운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어 엄벌이 필요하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. 이 숙박업소는 A 씨의 모교에서 고작 칠백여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차로 이 분이면 올 수 있어 대학생들이 애용하는 거로 전해졌습니다. 숙박업소에서 투숙객을 상대로 한 성범죄 사건은 이전에도 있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일 년 서울의 한 모텔에서 직원이 객실 문을 따고 들어가 손님을 성폭행했습니다. 성범죄로 유죄 선고를 받고도 모텔에서 일하며 집행유예 기간 또 범행을 저지른 거로 드러났습니다. 법률 전문가는 숙박업 종사자의 경우 마음만 먹으면 객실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투숙객을 상대로 한 성범죄에 취업 제한 같은 더 강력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.
숙박업소를 성범죄자들의 취업 제한에 포함시킬 필요성이 있다고 보고, 이것이 실효성을 거두려면 법률만이 아니라 이에 대한 관리와 계도가 현실화될 수 있도록 지자체와 협업할 수 있어야 합니다.
피해자 A 씨 역시 후배들이나 다른 여성들이 얼마든지 자기와 같은 일을 당할 수 있다며 성범죄 업주가 다시 숙박업에 복귀하는 것만큼은 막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.
그런 사람은 다시 운영을 못하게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학교 학생들, 재학생들이 많이 이용을 할 텐데 저와 같은 일을 겪을까봐 그것도 염려가 되고.
YTN 양동훈입니다.